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 보바영은 제가 선생님들께 아주 쉽게 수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Play and Learn인데요. 이 Play and Learn은요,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이 Play, 놀면서 Learn, 배운다. 바로 놀이영어 프로그램이에요. 놀이영어 프로그램 안에 아이들이 체험을 하면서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다양하게 손으로 뭔가를 만지면서 해볼 수 있는 그런 종이 교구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theme based로 아이들이 한 주제를 가지고 픽션도 읽어보고 논픽션도 읽어보고 그거에 관련된 프로젝트도 해보는 거예요. 자, 이쯤 설명드리면 기존에 있던 이퍼블릭 교재 중에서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Ready Set Play인데요. Ready Set Play에는 Cook, Cooking, 그리고 Art, 그리고 Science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고요. 또 우리가 Ready Set Sing이라고 해서 노래, 마더구스를 하는 그런 교재도 있었죠. 자, 이 교재들을 가지고 저희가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근데요, 이 교재가 사실 기존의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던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바로 이 교재를 가지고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다 라는 그런 teaching에 대한 어려움과, 그리고 이 재료를 다 준비할 수 없으니까 그런 재료 준비에 대한 어려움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선생님들을 위한 8차시, 네, teaching 앱을 같이 만들었고요. 그리고 종이 교구, 선생님들께서 이제 뭐 재료를 못 구하시더라도 아이들이랑 같이 그 배웠던 프로젝트에 관해서 이렇게 이렇게 종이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종이 교구까지 마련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Play Learn이 바로 선생님들께 오늘 보여드릴 프로그램입니다. 자, Play and Learn은요, 네 가지 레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level. A-level에는요, 랄랄라 랄랄라 노래를 하면서 배울 수 있는 마더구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B부터 C, D 이렇게 세 레벨은요, 저희가 Cooking, Science, 그리고 Art 이거를 누리 과정에 맞춰서 잘 이렇게 이렇게 조합을 하여 레벨을 이제 구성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Play and Learn은 놀이 영어고요. 그래서 유치 그리고 초등 저학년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레벨 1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더구스고요. B와 D는 네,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이제 체험 활동 학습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만든 이 프로그램이요, 사실은 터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만약에 패드를 사용하신다거나 아니면 전자칠판을 사용하시는 수업이라면 조금 더 재밌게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 교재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student book 그리고 activity book이 있습니다. 네, 이 교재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이번에 아이들이 단어를 학습하고 수업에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또 가정에 가서 볼 수 있도록 flashcards를 단어로 이제 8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링에 끼게 되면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겠죠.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리고 아이들이 종이교구로 뭔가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있는 paper craft도 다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티커랑 이렇게 칼선이 다 들어가서요. 아이들이 그냥 뚜두둑 뜯어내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너무 쉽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보바형처럼 바로 뭔가 보고 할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저희가 이번에 마련한 teaching 앱입니다. <laughs> 선생님들 기존에 e-book을 쓰시거나 PPT를 많이 쓰셨죠. 근데 이건 e-book과 PPT의 개념이 한꺼번에 들어간 그런 앱이에요. 요거 하나만 쓰시면 됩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요, 선생님께서 다운 받으셔서 한번 해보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저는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들어가게 되면 책이 여러 권 있고요. 그 중에서 선생님께서 오늘 수업하실 책을 고르시게 될 겁니다. 저는 Five Little Monkeys Jumping on the Bed 라는 책을 골랐어요. 이 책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오디오 트랙과 Videos for Class가 있어요. 선생님들 매번 수업 시작할 때 그리고 끝에 우리가 뭐 Hello Song이나 Weather Song 그리고 Goodbye Song 부르시잖아요. 그런 게 저희가 여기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다른 것도 막 작동하시고 뭐 틀고 하실 필요 없이 요거 하나로 모든 수업과 끝을 다 진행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차시별로 볼 건데요. 저희가 기본 구성은 8차시로 구성해 뒀습니다. 선생님께서 뭐 이 교재를 가지고 4차시로 쓰신 분도 계시고 뭐 2차시로 쓰시는 분도 계시고 하지만 8차시로 쓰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픽션, 그 스토리 내용을 1, 2, 3차시에 넣어놨어요. 자, 그래서 1차시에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 아이들과 브레인스토밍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읽을 책에 대해서 아이들과 여기 게임을 하면서 메인 그 아이디어에 대한 그 단어를 같이 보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나누게 될 거예요. 그리고 넘어가서 book cover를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고요. 그런 다음에 picture walk를 하게 될 겁니다. 자, picture walk를 하는데 사실 picture walk가 조금 어렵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picture walk를 쉽게 하시라고 아래 질문들을 다 넣어놨습니다. 샘플 질문들을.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것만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갈 건데요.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단어를 알아야죠. 그래서 단어도 저희가 다 넣어뒀습니다. 단어가 끝나고 오, 저희가 그 Play and Learn만을 위해서 애니메이션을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고 그런 다음에 읽어볼 거예요. 읽기는 전체 듣기, 페이지별 듣기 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읽었으니까 약간의 reading activity를 해야겠죠. 아이들이 전체 페이지를 읽을 수 없다면 이렇게 몇 문장, key sentence를 읽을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뭐 그림을 보고 flipping을 하면 단어가 나온다거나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아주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이 지나면요, 다음 차시로 넘어가게 되고요. 다음 차시에서는 단어 게임이 나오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단어를 리뷰하게 되겠죠. 처음 나오는 단어 게임은요, 박스에 숨겨진 단어를 클릭 클릭 클릭해서 펑 터트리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 박스를 터치하기 전에 그 안에 뭐가 있는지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3차시로 넘어가게 되면 아이들이 만나게 될 게임은요, 바로 이 fishing 게임인데요. Fishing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번째 진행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스펠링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스펠링을 맞추는 게임을 하게 될 거예요. 이 과정이 지나게 되면 이제 거의 끝자락에 이제 도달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reading을 하고 나서 우리가 막바지에 무엇을 하게 되죠? 바로 comprehension checkup입니다. 네, 그래서 comprehension checkup도 2차시에 한 번, 3차시에 한 번 진행이 됩니다. 네, 요렇게 다 한번 돌고 나면 마지막으로 매번 수업에서는 마지막으로 activity book을 하게 됩니다. 네, 요렇게 1, 2, 3차시 진행이 되고요. 사실 이것뿐만 아니라 안에 굉장히 많은 활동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보여드리는 이유는 나머지는 다 복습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4차시부터 5차시, 그리고 이 책에 따라 조금 다른데요. 4차시, 5차시는 저희가 논픽션을 넣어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비슷하게 아까 스토리와 비슷하게 뭐 브레인스토밍도 하고 단어도 배우고 reading도 하지만 논픽션에 추가된 활동들이 조금 더 있습니다. 그리고 논픽션 읽고 나면 바로 프로젝트를 하게 되는데요. 이걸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아이들이 논픽션에는 chant가 있어요. 읽기를 하고 난 다음에 chant를 같이 할 거예요. <laughs> Chant가 끝나고 나면 아이들이 reading activity를 하는데요. 아까 스토리에 나왔던 reading activity랑은 조금 달라요. 이번에는 랜덤하게 그림이 막 돌아가는데요. 그 그림 중에서 뭐가 걸리면 아이들이 그 문장을 그 그림, 그 단어와 함께 읽게 됩니다. 이건 조금 더 확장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word search를 하게 될 겁니다. 아이들이 word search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아이들에게 이제 프린트를 해서 나눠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같이 화면에다가 이렇게 해보시면 너무 재밌어요.
네, 그리고 class activity란 추가 활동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는 아이들이 전체 다 일어나서 단체 활동을 해볼 수 있어요. 다음은 이제 프로젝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프로젝트로 넘어가게 되면요. Cooking 같은 경우에는 cooking을 가상으로 해본다거나 아트 같은 경우에는 뭐 예술 작품을 가상으로 만들어 본다거나 과학 같은 경우에는 과학 실험하는 걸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 이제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cooking 같은 경우에는 ingredients 그리고 tools 이런 재료를 다 같이 보고요. 그리고 비디오를 본 다음 이렇게 디지털 cooking을 해보게 됩니다. 누르게 되면 사진이 계속 변하면서 아이들이 자신이 만약에 눌렀을 때 peel, peel, peel banana 이런 거를 눈으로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게 넘어가게 되면 이제 앞에서 배웠던 단어들을 조금 복습하는 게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리뷰를 하게 됩니다. 앞에서는 그림을 맞췄다면 한번 돌고 나면 끝에서는 아이들이 이제 글자를 맞춰야 됩니다. 네, 요건 cooking 기반이었고요. 제가 요건 종이 교구예요. 아이들이 프로젝트를 끝내고 나면 이 종이 교구를 가지고 실제로 쿠키, 진짜 실제로 쿠키를 만들어서 거기에 얹지는 못하지만 비슷하게 결과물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create, 우리가 예술, 아트 수업인데요. 이 수업에서도 디지털로 아트를 하는 거를 한번 배우고 이제 종이 교구를 통해서 다시 결과물을 냅니다. 네, 요건 과학 수업입니다. 너무 재밌겠죠? <laughs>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건 B, C, D 레벨이었어요. 하지만 레벨 A는 sing이에요. 마더구스. 이건 사실 앉아서 계속 수업을 할 수 없는 우리 더 더 어린 5세, 6세, 7세 이 친구들을 위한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 안에는 선생님이 나와서 직접 스트레칭을 한다거나 아이들과 같이 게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거라고 설명도 해주고요. 그리고 노래를 배웠으니까 노래에 맞는 동작 같은 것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단어 배운 것을 아까는 스펠링 게임이나 뭐 단어를 말해야 되는 게임이었다면 이번에는 퀴즈쇼를 한다거나 매칭 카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프로젝트랑 비슷하게 material을 drag and drop을 한다거나 아니면 종이 교구를 가지고 종이 인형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종이 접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레벨 A 같은 경우에는 더 다양하게 활동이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더 어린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조금 더 풍부하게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A 레벨은 이제 파닉스를 배우고 있는 친구들도 아마 많을 거기 때문에요. 저희가 음운인식에 대한 그런 활동들도 많이 넣어뒀습니다.
자, 이 Play and Learn은요, 선생님들이 그냥 가지고 가서 앱을 켜서 아이들이랑 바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모든 자료라 하면요, 선생님이 앱을 켜서 어떻게 수업해야 되는지 저희가 그런 시연 영상까지 하나하나 다 찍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냥 오늘 수업을 어떤 걸 하니까 내가 좀 보고 들어가야겠다 라고 하실 때 저희 유튜브에 들어가서 영상을 보시고 아, 요렇게 오늘 수업을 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얻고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8차시로 사실은 제공을 하고 있지만 8차시 레슨 플랜도 있고 4차시로 조금 더 짧게 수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4차시로도 수업을 레슨 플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자료들은 다 저희 그 사이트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건 차시별 데모 수업 영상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시고 선생님께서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사이트에도 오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Okay, let's see. Put the book cover. Ooh, what do you see? What do you see here? What do you see? There are a lot of things. Yeah, I see. Okay, remember. Oh, Michael, can you please come over and touch the picture?
네, 시연 영상에서는 마치 학생들과 실제로 수업하는 것처럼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Yeah, this one. Oh, a monkey. And how about this one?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 앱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아이들과 어떻게 그 teacher talk을 하면서 수업할 수 있는지 보실 수 있어요.
Click it. A pillow. A pillow. Pillow for sleeping. <laughs> Okay, so we have monkey, a monkey, a monkey, a monkey, a monkey. How many monkeys are there? There are 1, 2, 3, 4, 5. 5 little monkeys.
네, 이렇게 수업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근데 이게 다가 아니고요. 그러면 학생용 앱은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사실 저희가 선생님용 앱에서 조금 더 간추린 버전으로 학생용 앱이 있습니다. 학생들은요, 사실 집에 가서 듣기, 들으면서 이제 책을 읽는 연습이 많이 돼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audio tracks 넣었고요. 그리고 픽션, 넌픽션 부분을 나눠서 픽션에서 배웠던 스토리에서 배웠던 그 단어들을 학습하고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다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방금 배웠던 단어들을 집에서 다시 이제 게임을 하면서 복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요건 그래서 아주 간단한 버전이란 걸 잊지 말아주세요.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부담 없이 집에 가서 수업 받고 집에 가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지금까지 Play and Learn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근데 Play and Learn은 내가 이 교재가 괜찮으니까 사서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이제 교재를 그냥 이제 어디 큰 서점에 가서 사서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건 교육기관 전문 프로그램으로 나온 기관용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혹시나 Play and Learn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 하시면 Play and Learn .co.kr로 오셔서 한번 쭉 보시고요. 문의 전화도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Play and Learn은요, 정말 다 준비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다른 것이 또 더 필요하다면 저희가 준비할게요. 선생님은 수업만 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Play and Learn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